영상 시청 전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저는 종목의 차트를 분석하는 개인 투자자입니다. 카톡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설명란을 참조해 주시고 정말 주식에 열정 있으신 분들의 참여를 희망합니다. 안녕하세요. 사월 십일일 목요일 램테크놀러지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종목 섹터부터 확인 좀 해볼게요. 아, 지금 오엘이디 반도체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뉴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지금 관련 이슈로는 유리기판 시장 제대로 열린다. 이쪽 지금 유리기판 섹터로 엮인 것 같습니다. 여기 근데 키움 인포스탁 섹터 보면은 지금 여기엔 아직 분류가 안 되어 있어요. 어쨌든 지금 현재 이 종목은 유리기판 섹터로 상승을 한 상태이고 지금 현재 시간에서 상한가를 간 종목입니다. 육천칠백구십 원 가격을 좀 표기해 놓을게요. <clears throat> 시간에서 지금 현재 거래대금은 처음에 물량이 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더니 지금 현재 상한가 말고 나서는 물량이 점차 줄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현재 가격 기준으로 대략 사십사만 주 정도 계산해 볼게요. 대략 한 삼십억 정도 터졌고요. 이 종목 현재 시총은 <clears throat> 팔백칠십억입니다. 엄청 가볍죠. 상한가도 맘먹으면 금방 갈 수 있고 실제로 이 종목 상한가도 최근에 갔었던 종목입니다. 그래서 내일 지금 예상 시작가 최, 최소가 육천칠백구십 원이 되겠죠. 이 종목 지금 고점을 좀 표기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칠천이백 원짜리 여기랑 지금 대략 여기 이렇게 보이네요. 물론 당연히 여기도 저항이 되겠죠. <clears throat> 이 종목 평소 거래대금 좀 봅시다. 평소에 거래대금 보시면은 아, 어쩔 수 없습니다. 지금 섹터가 주목을 받으면서 이 종목이 부각되고 상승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어쩔 수는 없는데 앞전에 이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유리기판 열풍이 끝나면은 이 종목은 다시 오천 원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매우 큰 종목이다. 오늘 수급 상태는 개인이 좀 강하게 들어오고 양 매도가 나갔습니다. 수급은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. 자, 그래서 이 종목 내일 뭐 시초가로 한번 만져볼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종목입니다. 우선은 사월 사일 분봉을 한번 볼게요. 상한가 갔을 때 어떤 모습으로 갔는지. 아, 괜찮게 시작했네요. 시가가 상한가 갔을 때 보합권에서 시작했는데 상한가까지 갔단 말이에요. 내일 지금 가격에서 상한가를 간다. 계산을 좀 해볼게요.
그럼 팔천삼백 원, 팔천삼십 원 정도라는 가격이 나오거든요. 내일 상한가 기준이에요. 내일 그냥 이 선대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내일 일단은 아침에 갭이 어느 정도 뜨느냐에 따라 얘기가 다르겠지만 아침에 시작이 여기서 시작하게 되면은 일 차 매도가가 칠천이백 원, 그 다음 칠천사백 원, 그리고 칠천칠백칠십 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종목은 제가 시초가로 내놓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갭이 어느 정도로 뜰지는 지금 내일 아침에 상태를 봐야 알겠지만 아침에 이렇게 상승력 보면은 내일 아침에 또 폭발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 이 종목은 시초가로 유력하게 노려보고 있고, 지금 내일 팔천 원까지도 볼 수 있는데 그거는 갔을 때 얘기고, 일단 앞전 고점자리인 여기 칠천칠십 원 돌파가 우선 목표가입니다. 그 내일 아침에 여기 넘고 시작할 수도 있다는 생각입니다. 시작할 때부터. 그래서 이 종목 내일 어디까지 가는지 좀 주목해봐야 되는 종목이 아닌가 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